마이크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음들이. 그런 것들로 응용이 안 되는 참, 그 발성법이더라고요. 이 세스리스가. 그 세스리스 선생님 앞에서 그, 그 세스리스를 이제 학위를 받고 온 선생님 앞에서 마마마마마 막 대요. 삼 옥타브를 막 올라가요. 저도 신기한 거예요. 그 이제 노래를 해야 되잖아요. 안 돼요. 한글이라 안 되는 거예요. 이유를 따져보니까. 그래서 아, 이렇게 이론으로 접근을 하니까 뭐가 안 되는구나. 필요는 하되 너무 이론으로 가니까 정말 본질적인 게 너무 없어지는 거를 많이 느꼈거든요. 그걸 이제 저는 연습생 기간 동안 성대결절이라는 그 친구를 만나면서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그걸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수 생활 하면서도 많이 배웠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느끼면서 아, 이론을 벗어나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내 목소리를 가지고 발라드 가수니까 감정 전달에 좀 힘을 쓰자 라고 하기에는 제 세대는 너무 소를 모는 세대였습니다. 예, 아시죠? 우리 박효신 씨와 뭐 임재범 선배님은 그렇진 않으시지만 그 소를 모는 창법을 흉내내기에 급급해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작곡가들도 마음에 안 들어 하셨어요. 여러분들은 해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소를 모는 창법은 쉽게 얘기해서 호흡을 많이 쓰는 창법입니다. 뭐 예를 들면 박효신의 주, 그 좋은 사람을 노래한다 칩시다. 그냥 말하는 대로 하려면 준비 없이 비를 만난 것 이렇게 하는 게 맞죠. 그게 가사도 더 잘 들리고. 그러나 소를 몰아야죠. 준비 없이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진짜 어지럽고요. 목 아프고요. 일 절까지 가면은 진짜 막 미칩니다. 안 돼요, 컨트롤이. 근데 그게 유행이기 때문에 그걸 안 해내면 난리가 납니다. 그나마 그걸 가능할 수 있었던 건 녹음 과정은 반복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끊어서 펀칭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소몰고 소몰고 펀칭 펀칭 해서 만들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린 겉핥기로 흉내를 낸 거죠. 어떻게 보면 임재범 선생님을, 선배님이 흉내를 낸 건데, 임재범 선생님은 원래 목소리가 그러신 건데 그래야 야마가 있어, 막말로. 그래야 꽂혀. 그래서 그걸로 접근을 하니까 이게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오랫동안 저희랑 활동을 하다 보니 나중 됐을 때 이제 그런 소가 다 몰려서 남은 소가 없고 쫙 어? 갑자기 자이언티 같이 이렇게 막 그런 띡띡띡띡 이런 창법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저희는 막, 막 미치는 거예요. 어, 이게 아닌데 이게 뭐지? 올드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또 느꼈던 건 역시나 그 어떤 이론으로 뭐 흉내를 내는 거는 한계가 올 수밖에 없구나. 트렌드는 계속 바뀌어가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어떤 이론에 갇혀있지 말고 그냥 내가 낼 수 있는, 내 목소리로 낼 수 있는 거를 연구해보자 라고 많이 마음을 다잡았으나 너무 예전에 소를 많이 몰아갖고 힘들더라고요. 현재도 되게 많이 힘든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 감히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 너무 이론에 집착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발성과 호흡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잖아요. 물론 여기 학생들 중에 뭐 기악 파트도 계시지만 제가 노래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너무 어떤 노래 쪽으로 얘기를 해서 굉장히 죄송스럽지만 노래하시는 분들 중에도 알아서 고음을 잘 하시는, 선천적으로 잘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그걸 되게 부러워합니다. 저라도 부럽죠. 시원시원하게 소향 누나처럼 저런 고음을 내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나는 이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너만의 개성을 찾아야지. 너 너무 비슷해. 이런 얘기를 저도 많이 들었었고, 그래서 흉내를 내기 시작했고, 흉내를 내다가 성대결절 많이 걸렸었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은 충분히 여러분들의 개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틀려요. 목소리들이 똑같을 수가 없어요. 정말 똑같은 소리를 내고 있다면 그들은 비슷한 장르를 흉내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만큼 개성 있는 소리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다면 절대 그러실 필요 없어요. 시간 낭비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목소리 자체가 개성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그대로 노래만 한다면 분명히 차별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 나머지의 어떤 양념 같은 잔 기술들은 그건 나중 일입니다. 아주 나중에. 그건 연습으로 극복을 할 수가 있어요. 말, 예를 들어 뭐 스케일이나 뭐 어떤 표현 방법이나 뭐 바이브레이션 처리나 이런 것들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연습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가장 본질적인 내 목소리를 가지고 이론이 아닌 그냥 밋밋할지언정 그냥 하는 버릇을 많이 들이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헷갈리는 게 여러분들이 톤 때문인 것 같아요. 노래를 하는데 야, 한 소절에 보내야지. 딱 시작할 때 준비 이렇게 해야지 어? 이렇게 듣지. 그럴 수도 있어요, 심사위원들은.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하는 것만큼 심사위원분들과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그렇게 소리를 내주면 어떤 상황이 펼쳐지냐면 야, 저 소리를 끝까지 끌고 갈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마련이에요. 근데 대부분 정말 그런 목소리를 가지지 않는 한 황치열처럼 힘들어요. 그렇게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런 애들이 막 뭉쳐있으면 되려 그런 애들은 다 탈락이에요. 오히려 그 안에서 되게 스탠다드하게 정성환처럼 노래하는 애들이 튀는 거예요. 정성환을 분석해보면 노래 잘하죠. 가사 전달을 너무 잘하니까. 테크닉적으로 봐서는 저는 그렇게 좋다라는 생각은 해본 적은 없으나 그거를 아예 감, 잠재우는 엄청난 자기의 목소리를 가지고 감성 표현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접근을 하는 어떤 습관을 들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너무 이론에 집착하지 마세요. 발성호흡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고음 내면 좋지만 안 내도 돼요. 존박이 노래를 세상에서 제일 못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고음을 못 낸다고 노래를 세상에서 제일 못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존박 노래를 듣고 있으면 감동을 받아요. 그 냉면에 꽂혀서 그렇지 그 친구가 어 진짜로 저 엄청난 뮤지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처럼 여러분들 다 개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행여나 아 나는 왜 쟤랑 틀릴까? 아, 아, 왜 쟤처럼 안 될까? 아, 나는 왜, 나는 왜 목소리가 밋밋한 것 같지? 어, 막 바꿔볼까? 이 시작은 여러분들의 사, 나쁜 습관을 배는 시작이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자신감을 좀 가지시면 될 것 같고.